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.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. 얼굴도 아니 뭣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. 지나간 세월 모두 지워버리고 당신 없인 단 하루도 이제 할 수 없어. 사랑밖에 난 몰라.
아니, Pick Me 불렀을 때랑 너무 달라요. 왜 이렇게 잘 불러요?
그러니까 원래가 제가 이렇게 약간 안, 그러니까 저희 한국식으로 표현하자면 뽕삘이 되게 많은 여자여가지고 이걸 빼느라고 제가 많이 노력 많이 했죠.
오히려 이제 또 걸그룹 노래 부르려면 이렇게 진하게 부르면 안 되잖아요.
네. 안 되죠, 안 되죠.
이렇게 좀 툭 가볍게 불러야 되니까. 아, 세정 씨 약점 있어요?
그래가지고 네.
못하는 거 뭐 있어요?
제가 하, 진짜 춤이 아 뭐 외우는 걸 못해서 춤만큼은 진짜 늘 걱정이거든요.
거짓말 좀 하지 말아요.
저 진짜 춤 못 춰요.
아니, 아이오아이가 어떻게 춤을 못 춰요?
그러니까 아이오아이는 잘 추는데 저는 못 춰요.
말도 안 돼. 네. 이렇게 말해놓고 또 엄청나게 잘 출 수 있어요. 아까 요한 씨처럼. 어? 제가 자, 아무 음악이나 한번 들어볼게요.
네. 아, 네.
음악 주세요.
Sex bomb. Sex bomb. You're a sex bomb. And you can give it to me when I need to come along. Sex bomb. Sex bomb. You're my sex bomb. And baby, you can turn me on.
안 돼요. 아, 못 춰요.
Baby.